안녕하세요. 내일 홍천에 있는 모곡 밤벌 유원지를 가려고 합니다. 날씨가 굉장히 춥다고 하는데요. 일단 안 나간 지도 오래됐고 해서 한번 나가볼까 합니다. 오늘 일단은 뭐 준비를 해 놓을 게 통삼겹살을 한번 저도 도전을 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 해보는 거고요. 일단은 불멍하면서 이거를 한 절반 정도는 이 불멍하는 화로에다가 여서 은박지 사서 한번 해볼 거고요. 들어가는 재료는 뭐 돼지고기 하고요. 시즈닝한 돼지고기하고, 그리고 대파, 그리고 마늘, 이 정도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즈닝은 후추하고 굵은 소금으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오늘 처음 해보는데 유튜브에서 이렇게 해서 하면 맛있다라고 하길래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후추를 많이 쳐야 되는지 작게 쳐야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좀 많이 쳐가지고 시즈닝을 해보려고 합니다. 잠시 후에 다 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시즈닝을 했고요. 그냥 간단하게 후추하고 굵은 소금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잘 될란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옆에도 했고요. 그래서 하루 정도 숙성을 시키려고 합니다. 하루 정도는 아니고 뭐 한 12시간 정도 되겠네요. 오늘 지금부터 해서 내일 정도 먹을 거니까는 이 정도 해서 냉장고에 해놓고 숙성을 시켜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요 정도로 해서 준비해서 저는 출발을 하겠습니다. 내일 그 요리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돼지고기 통구이를 지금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어저께 시즈닝한 돼지고기를, 삼겹살을 반을 잘라 가지고요. 파하고 대파하고 마늘하고 고추하고 섞어 가지고 요렇게 함께 구울 예정입니다. 그래서 화로에 열 예정인데 일단은 꽁꽁 싸야 될 것 같은데 몇 겹이 <laughs> 싸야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뭐 많이 싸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요. 빵꾸가 나지 않도록 한 세네 겹 정도? 그 정도를 한번 싸서 한번 불을 피운 다음에 넣어 보겠습니다. 잘 돼야 될 텐데.
돼지고기에다가요, 은박지를 쌌고, 그리고 불멍하는 용 화로인데 이걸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펠렛이 생각보다 오래 가거든요. 중간에 또 연료를 보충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잘 돼야 될 텐데요. 불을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아, 추워가지고 불도 잘 안 붙는 것 같네요. 밑쪽에는 좀 지푸라기 같은 걸 올려서 저쪽으로 해서 좀 붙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오늘 무지 춥습니다. 자, 이렇게 불 붙였고요. 이 안쪽에 펠릿 올렸는데 생각보다 잘 안 붙었지만은 지금 이제 불이 붙었습니다. 이게 서서히 밑으로 다 들어가면서 한 시간에서 1시간 정도 좀 넘게 타더라고요. 저는 해보니까는. 이렇게 해서 한번 삼겹살 통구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저는 추워서 일단 들어가야겠습니다. 한 시간 반 정도를 한 것 같은데요. 일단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가쪽은 좀 탔고요. 안에는 잘라 봐야겠지만은 아마 잘 익었을 것 같은데, 같이 넣었던 파하고 그 다음에 마늘하고 고추는 거의 뭐 다 타버렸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이것만 꺼내왔습니다. 탄 부분들은 좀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썰어 봤는데요. 아, 예술입니다. 안쪽은 촉촉하고요. 바깥쪽은 좀 바삭하게 지금 익은 상태로 나왔거든요. 아, 이게 해볼만 하네요.
은박지로 싸서 1시간 한 반 정도를 이렇게 불 속에서 있었던 것 같고요. 한 1시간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있으니까는 가쪽이 좀 타버렸거든요. 그래서 1시간 정도, 그 정도에서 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녁에도 한번 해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어프라이기로 한번 해보려 했는데 그냥 전기도 아낄 겸 그냥 저걸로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 밑에 받침은 플레이트는 오늘 처음 써보는 겁니다. 한 1년 전에 샀는데 처음으로 삽니다. 좀 늦은 시간이지만은 이제 점심을 먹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삼겹살을 은박지에 꽁꽁 쌌고요. 안에 마찬가지로 파랑 그리고 마늘, 고추 이렇게 이어가지고요. 지금 불판 위에다가 이렇게 굽고 있습니다. 은박지를 굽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한 40, 50분 정도를 이번에는 해보려고 하거든요. 1시간 반 정도로 했더만은 겉이 너무 타버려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20분 뒤에 뒤집고 20분 뒤에 뒤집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4, 50분에서 50분 정도를 해보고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밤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평일이라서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저쪽에서도 지금 한 열 몇 팀 정도가 있고, 이게 한 대여섯 팀 정도가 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춥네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다이로 달았던, DIY로 달았던 양측면의 후방 서치 라이트입니다. 요 정도로 밝기로 되고요. 반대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대편도 이 정도 밝기.
보면은 이렇게 이 정도 밝거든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 밝기. 다만 생각보다는 조금 어두운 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밑에 달기보다는 위쪽에서 이렇게 달아가지고 밑으로 비추는 그런 확산형 라이트를 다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저는 이렇게 달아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다녀야 될 것 같고요. 나중에 보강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저는 위쪽에 한번 달고 싶은데, 위쪽에는 저 운전석 쪽에는 원활하게 달 수 있을 것 같은데 반대편이 좀 문제인 것 같아요. 반대편이 어닝이 있어 가지고 저 어닝에 구멍을 낼 수도 없고 저 어닝 위에 달아야 될 텐데 어닝 때문에 좀 그림자가 더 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이렇게 잘 작업이 됐습니다. 나중에 검사할 때 어떻게 잘 통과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통과가 안 되면은 떼서라도 통과를 시켜야겠죠. 겨울이 밤이 되니까는 더 춥네요. 더 추워. 홍천 모곡 밤벌 유원지고요. 아까 이제 쓰레기 봉투하고 사러 갔는데요. 쓰레기 봉투가 2,000원 하더라고요. 슈퍼에서 2,000원 하길래 한 10장을 주나 <laughs> 싶었는데 쓰레기 봉투 20리터 한 장에 그리고 그 음식물 쓰레기 봉투 한 장 해가지고 이렇게 두 장에 2,000원에 팔고 있습니다. 저녁은 삼겹살 통구이로 하는데요. 나중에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냄새가 장난이 아닙니다. 좀 빨리 뒤집어야 되나? 라는 생각도 들고요. 40분 정도 했고요. 이 소리가 들리시나요? 안에서 막 지글지글 끓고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아서 꺼내 보려고 합니다. 한 40분 정도로 했고요. 어떤 모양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더 해야 되진 않겠죠?
이야, 아직까지 안에서도 지금 끓고 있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 했는데 안 익지는 않았겠죠? 굉장히 여러 겹을 싸놔서 안에는 타지가 않았을 것 같은데, 제발 잘 됐어야 되는데.